자, 안녕하세요. 케이수환입니다. 야, 이번에도 또 캠핑을 왔는데요. 여기 캠핑장은요, 무려 일만 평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캠핑장입니다. 그리고 이 깊은 산중에 마치 오지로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느껴지는 캠핑장인데요. 여기는 양평숲 비룡 캠프장입니다.
네, 저기 뒤에 차가 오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잠깐 빠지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여기 캠핑장도 너무나 매력적인 캠핑장이었지만 이 캠핑장으로 오는 이 길 한번 보십시오.
어, 너무 예뻐.
이, 이 저희가 올라오면서 느낀 건 이게 한국의 숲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느꼈어요.
음.
너무 그림 같은 그런 이제 절경을 보면서 저희들이 캠핑장 안으로 도착을 했거든요. 양평숲 비룡 캠프장 캠장님 한번 모셔가지고 이 비룡 캠프장의 어떤 특징, 주요 특징 한번 어, 얘기 한번 들어보고요. 한번 리뷰를 이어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 캠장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자, 비룡 캠프장 캠장님이신데요. 아주 훤칠하시고 또, 아, 또 키가 크십니다. 멋지시고요. 자, 저희들 그 케이수환 하요부에서 실시간으로 자주 이렇게 들어오셨던 분인데요. 우리 양평숲 비룡 캠프장 간단하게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예.
양평숲 비룡 캠프장은요, 저희 상호와 같이 이 양평이 숲이에요.
예.
아, 숲으로
어.
양평에 있는 숲인데
돼가지고, 네.
예.
비포장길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들어오셔야 돼요.
삼 킬로미터 정도, 그죠?
예.
어.
그러니까 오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근데 경기도권에서 강원도가 가까우면서도 오지 느낌을 받을 수 있어서 자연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메리트가 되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어, 그렇죠. 저희도 느낀 게 뭐냐면, 어, 어.
네, 여기 들어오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반했어요.
저희가 지금 머무는 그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완전 자연 친화적인, 또 그리고 또 축구장도 있고 찜질방도 있고 그렇던데요.
음.
예.
네.
음.
풋살장도 있고요.
풋살장.
족구장, 배드민턴장, 그리고 황토방, 그리고 이제 이 장점이라면은 이 사이트 간 간격이요, 좀 넓어요, 많이.
음. 음. 예, 예. 좀 넓어.
예.
아. 그리고 또 저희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케이수환 실시간에서 이제 익히 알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비룡 캠프장 같은 경우에는 케이수환 구독자라고 인증을 해주시면 할인이 또 되고 있습니다.
예, 그쵸.
그죠? 어떻게 할인이 되는?
일 박에 만 원, 이 박에 이만 원.
오, 너무 크, 큰데?
아, 야, 이거 상당한 메리트 아닙니까?
와. 그러게요.
이게 케이수환 구독자라고 팬이라고 인증을 해주셔야 됩니다.
인증 방법은 어떻게 해요? 그냥 구두로 전화로 예약을 하실 때 구두로 케이수환 팬이다라고 얘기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냥 구두로 말씀만 하시면 돼요. 예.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이게 지금 당분간 일 년 동안은 일단 요렇게 해볼 겁니다. 어, 케이수환 팬들이 오시면 잘 챙겨주실 겁니다. 그렇겠죠?
예, 그렇죠.
아.
당연하죠.
<laughs> 캠장님, 차가 오니까 잠깐 우리 한번 볼게요.
저희 또 어머니가 오시나 봐요.
<laughs> 아, 어머니.
네.
아.
카우보이 같으네. 그래요?
그리고 캠장님 잠깐만 여기 잠깐만 여기 한번 왼쪽에 여기 약간 눈곱은 아닌데 뭐가 살짝 묻어 있어요. 이거 살짝 한번 닦아까지 자세히 나오진 않을 텐데 그래도 살짝.
네.
이게 뭐, 이게 촬영 때문에 내가 얘기한 게 아니야.
어어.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닐 거니까 누가 얘기해 줘야지.
어어.
어.
<laughs>
자, 그래서 지금 뭐 다양한 시설들 어, 또 캠장님께서 또 얘기해 주셨는데, 그리고 또 뭐 어떤 부분들이 또 있을까요?
물이 깨끗해요. 일단은 여기는 이제 사람이 살지 않고요.
음, 음, 음,
농사짓는 땅도 없어요. 그래서 물들이 경기도지만 물들이 되게 깨끗해요. 아주 일급수예요.
음, 일곱 시.
그래서 이쪽 안에 계곡도 제가 다 만들어 놓고 그, 그 장점들이 있어요.
아,
자연적인 장점. 근데 시설들은 좀 낙후됐어요.
음,
조금 이제 개선이 계속 필요한데 지금 제가 혼자서 계속 만들어내고 개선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저기 이제 데크존도 만들고 여러 가지 만들 건데 계속 열심히 먼저 좋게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리뷰 앞두고 이제 캠장님하고 비룡 캠프장에 대한 좀 포인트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선주와 저와 이제 한 바퀴 쭉 돌면서 이제 실제로 한번 어떤 공간들 어떤 느낌으로 있는지 한번 이어가도록 그렇게 할게요. 자, 캠장님, 그러면 어, 캠장님 지금 바쁜 시간이잖아요. 저희들 촬영하는데 차도 계속 들어오고 지금 토요일 오후 시간대라 캠장님 상당히 바쁜 시간입니다.
어, 그러게.
그래서 시간 쪼개가지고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예, 저희들 그럼 한 바퀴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천천히 둘러.
예, 예. <laughs> 자, 주세요.
자.
어, 예. 자, 이젠 캠장님은 일보로 가셨고요. 이제 선주랑 한번, 예,
네, 선주입니다. <laughs> 자, 캠핑장 한번 둘러보러 가시죠.
예, 가시죠. 시골 동네 마을에서 여기까지 아까 몇 킬로라 그랬지?
삼 킬로미터.
어, 삼 킬로미터 정도 올라와야 되는데 올라오는 그 길목들이 너무 이쁩니다.
진짜 반했어요. 여기 들어 캠핑장 진입하기 전에 이미 반해가지고.
예, 그렇죠.
<laughs> 그게.
어, 그거 어, 참고하셔가지고, 예, 캠핑장으로 도, 돌아오는 그 길목, 어, 어떤 그 숲길, 예, 충분히 감상하시면서 올라오세요.
그러게요. 이쪽 편에는 개울이 흐르고 있나 봐요.
아, 그러게요.
물소리가 계속 나고 있어요.
자, 이 비룡 캠프장 들어오면요, 입구 저기 지금, 어, 관리동입니다. 그죠? 파란색 지붕이 있는 게 관리동인데, 관리동 보기 전에 얼마 전에 이제 풋살장을 오픈하셨다고 하거든요.
그러게요. 풋살장 너무 이쁘게 잘 해놨던데요.
예, 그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예.
요, 요쪽 풋살장 옆쪽으로도 사이트가 있어서 여기도 텐트 치셨더라고요.
예, 여기에도 지금, 어, 텐트를 칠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요. 자, 그리고 풋살장.
여기 풋살장.
예.
어, 이거 인조잔디인데도 폭신폭신하니 너무 좋은 것 같으셨나 봐.
아, 예, 맞아요. 예, 쿠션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들이 지금 이제 축구를 차고 있네요.
네.
자, 우리도 한번, 내가 한번 차고 올까요?
네, 아니요. 아까 우리는 이미 찼죠?
아, 그죠?
<laughs> 네.
한번 차고 나니까 숨이 흘레벌떡.
그러게.
자, 이렇게 멋진 풋살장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쪽 바로 옆에는 애들 놀 수 있는 공간인가 봐요. 이렇게 햇빛도 막아주고 이렇게 비나 이런 것도 막아줄 수 있고.
음, 음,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여기 탁구장, 탁구대도 있어요.
아, 아, 탁구대도 있고요.
저기는 방방이, 애들 좋아하는 방방이.
어, 방방이, 방방이 있고요. 탁구대 여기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좀 야외다 보니까 좀 먼지가 수북이 좀 있긴 해요. <laughs>
여기 조그만 애들 유아풀장 같은 걸 설치할 예정인가 봐요.
아, 그러네요. 아, 그러네요. 안녕. 자, 여기는 유아풀장으로 활용하는 모양이네.
응. 응.
그지?
그 저기 연못 위쪽에 또 수영장 설치하실 거라고 계획 중이시라고 그러셨거든.
음, 그러니까. 예.
응.
자, 한번 또 가볼게요.
이렇게 이런 정자 같은 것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음, 음. 아, 군데군데 이런 정자가 몇 군데 있더라고요.
그죠? 네.
자, 지금 이제 토요일 오후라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캠핑을 오셔가지고요. 여기 이제 텐트를 쳐두고 계십니다. 막 카라반도 있고요.
네.
음, 음, 관리동.
그리고 이쪽에 관리동.
네.
관리동 들어가 볼까요?
예, 관리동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개수대가 있거든요.
예.
이쪽으로 들어오면 바로 개수대.
예, 개수대.
네.
예.
개수대가 있고, 여기, 오, 여기 높이가 엄청 높은데요.
아, 네, 그러니까요.
남자분들만 할 수 있는 <laughs> 그런 높이인데요.
아, 개수대가 좀 확실히 좀 높이가 높네요.
어, 오빠 배 안 젖겠는데?
그죠? 아, 그렇겠네요.
어.
자, 여기 이제 개수대가 있고, 샤워실, 남녀 샤워실이 있습니다.
샤워실. 여기 신발을 갈아 신고 들어가시면 되나 봐요.
아, 아, 그래요?
네.
네. 자, 샤워실 한번 잠깐 보면요. 어, 단순합니다. 그냥 이렇게. 그죠? 샤워기가 이렇게 있고요. 어, 사이드 쪽에 이제 옷걸이가 있고요. 세면대도 이렇게 세 개 있습니다. 간단하게 옷가지도 둘 수 있고요.
그 화장실.
음, 화장실.
화장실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아, 화장실.
화장실에도 아무도 안 계신 것 같아요.
음, 빠르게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소변기가 두 개 있고, 물비누도 있고요. 세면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볼일 보는 공간이 이렇게 두 군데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화장실도 있고요. 이런 시설들이 저 윗공간에도 또 있잖아요. 그치?
네, 저기, 어, 저기 위쪽에도 또 사이트가 있거든요.
구역에 따라서. 음. 음, 음,
거기 또 편의동이 또 따로 있나 봐요. 네, 일, 일단 이쪽에 한번 볼게요.
음, 그래요. 한번 가볼게요.
여기 이쪽으로 가시면 매점.
예. 예.
여기 매점이 있고 여기 사무실, 여기가 사무실 겸 매점이거든요.
예. 예. 어, 매점.
이쪽에 보시면 음료수랑
음.
술도 있고요.
어, 이런. 뭐 있을 건 다 있습니다. 그죠? 맥주도 있고 소주도 있고요. 음료수도 있고.
네, 간단한 여기 필요한 뭐 이렇게 부탄가스라든지 이소가스, 그다음에 샴푸, 린스 이런 것도 있고요.
어. 음.
라면, 과자류 이런 거 급할 때 이렇게 쓰-, 그 필요하신 물건들 다 여기 구비돼 있거든요.
음. 사용하시는. 예.
필요하시면 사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밖으로 나가볼까요?
예. 자, 예. 예, 그 찜질방이 있는 곳으로 한번 가봅시다.
가볼까요?
예.
아, 여기 고양이, 고양이가 마스코트로 있더라고요.
쭉. 음, 음, 음.
응.
음, 고양이.
응.
<laughs> 아, 그러네.
애들이 저기 다 모여있네. 우리 저쪽으로 가볼까요? 저기 찜질방?
예.
찜질방 엄청 잘 돼 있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캠핑, 캠핑장의 특징이 보면 넓어요. 커요. 그래서 나중에 저희들이 차로 이동해야 될 수 있습니다.
캠핑장 저기 위쪽 공간에도 산 위에도 있어가지고 저 윗공간은 아마 차 타고 이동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예, 차 타고 이동을 할게요. 일단 관리동 주변에 있는 것들은 이제 걸어서 한번 보고요. 저 위쪽에 있는 공간들은 차로 간단하게 스케치하듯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 찜질방이 있습니다.
찜질방, 황토, 황토 찜질방.
예. 예, 항토 찜질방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조금 이제 더워지고 있는 시즌이긴 한데, 겨울에, 어, 그러니까 또 아침 저녁으로 춥거나 그 다음에 이제 비가 오거나 이럴 때는 또 이용하면 괜찮죠, 그죠?
네, 그래도 따뜻한 데 있으니까 들어 좋더라고요. 네, 그쵸. 응. 네, 이 제대로 된 찜질방이야.
예.
이거 보세요.
자, 보시면, 오, 이글루처럼 생겼어요.
음.
밑에 바닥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렇게, 그죠? 아주 원형으로 된, 어, 찜질방입니다. 찜질방이 두 개.
두 개가 있어요. 네.
예.
펜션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자, 펜션도 있어요.
뭐 이렇게 저기 캠핑 장비 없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체험해가지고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어. 자, 그리고 이제 펜션 보기 전에 여기 이쪽에 보시면 펜션 언덕 이쪽에서 아래쪽으로 내다보면 저기 이제 관리동에서 쭉 걸어가는 이쪽 길 따라 양옆으로 이렇게 텐트를 칠 수 있는 사이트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윗공간에 언덕배기에 이렇게, 어, 멋진, 어, 펜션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펜션. 이쪽 편에는 두 동, 두 동이 있어요.
음, 음, 음. 자, 우리 펜션 안까지는 지금 들어가 보기는 그렇고, 그치? 어, 이쁜 집입니다.
네, 응, 응, 네.
그죠? 아, <laughs> 그치?
요, 요쪽에 여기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아, 자, 앞마당.
음, 바베큐 할 수 있는 이런 것들도 다 놓여져 있고요.
음. 예. 그렇죠.
그리고 여기
어.
여기서 그냥 식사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테이블이랑 의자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아, 요런 공간, 모기장.
여기 이렇게 이런 것도 모기장으로 딱 돼 있어가지고.
아, 아, 그렇군요.
네.
예. 자, 이렇게, 어, 펜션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지금 한번 산세를 한번 보시면요, 엄청, 어, 이렇게 높은 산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요.
그리고
어.
여기 이쪽에는 보이지도 않아요.
어. 어.
<laughs>
지금 여기에도 보면 이렇게 캠장님이 또 공사를 하셔가지고 어떤 공간들을 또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구석구석에 또 독립된 듯한 공간들이 많아가지고 저기도 보이시죠?
공간들이. 어. 어.
저쪽에도 사이트고요.
어, 저기는 저기 안쪽에 보시면 여기에도 사이트 공간입니다. 그 다음에 한 층 더 올라가면 여기에도 사이트 공간이에요. 어, 상당히 큽니다. 저 안까지는 차로 한번 이동을 해요. 어떻게? 저희가 지금 머물고 있는 사이트 한번 보고 저 안쪽에는 차를 타고 이동을 하도록 할게요.
네.
음, 음, 연못.
이쪽에 연못. 음. 여기에 숭, 숭어 풀었다 그랬나?
어, 숭어 풀었다고 합니다. 여기 어, 낚시 가능한가 보네.
낚시도 가능하다고.
우리도 한번 해볼까?
오빠 한번 해봐 나중에.
어, 그래.
오, 여기 물고기들이 막 이렇게 폴짝폴짝 뛰고 그러더라고요.
어. 음.
이 사이트.
예, 저희 사이트입니다. 한번 가볼게요. 저희 사이트가 이렇게 멋진, 어, 예, 연못 옆에, 진짜, 어, 저기 보이죠?
한 폭의 그림 같지 않아요? 한 폭의 그림 같아. <laughs>
이제 나무 그늘 아래 저희들이, 어, 자리를 폈습니다.
이쪽 안쪽에 있어가지고 독립된 공간처럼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예, 여기 완전 이제 독립된 공간이에요. 큰 나무가 있어서 여름에 정말 괜찮은 자리가 아닐까 싶네요.
네.
두 가족 사용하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치. 두 가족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어, 보시면 이렇게 view 자체가 이렇게 연못도 있고 상당히 좋아요.
음.
독립된 공간으로 되어 있고.
네.
예.
우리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올라가 볼까요?
네, 가봅시다.
예. 예. 잠깐 잡, 잡아주세요.
네. 으이씨. 어.
오, 어, 계속 켜, 켜져 있어.
지금 켜져 있어. 자, 이제 이렇게 저희 사이트 윗공간에서 이 길로 쭉 올라가면요, 또 새로운 캠핑장처럼 또 다른 공간이 또 있어요.
그러게요. 네.
자, 지금 창문을 열면서 보면요, 저쪽 공간 저희 이제 어, 텐트 지금 있는 공간이고요.
저희 텐트. 얘도 나무 그늘이 좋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지금 저희들이 캠핑장 밖으로 나온 게 아니에요. 여기 캠핑장 아닙니다.
네, 여기도 <laughs> 저기 다 이 캠핑장이라고 해야 되나?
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일 캠핑장, 이 캠핑장.
그렇지.
음.
그 다음에 이쪽도 한번.
음. 이쪽.
지금 여기에도 길이 하나 있는데요. 지금 또 새로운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작업 중인 것 같아요. 터는 파쇄석 깔아놓고 다 깔아놓은 것 같은데 아직 전기가 아직 공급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어쨌든 저 안쪽에도 이제 여러 사이트들이 있어요.
네. 저기 오지 느낌으로 아니면 백패킹 느낌으로 가실 분들은 저기서 묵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사이트도 봐봐, 여기.
여기? 어, 여기도 그래요.
여기도 완전 독립된 딱 단독형 사이트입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완전 그냥 오지 느낌이죠.
네.
오지 느낌입니다. 뭐 다른 시설 같은 게 여기는 없잖아요.
네.
바로 그냥 파쇄석입니다. 그죠? 음, 이 공간도 괜찮아요.
음.
이 공간은 또 짐 빼고 차 대는 공간이 없잖아요.
네.
근데 여기 있어요. 보세요.
어디요?
바로 옆, 옆에 여기 약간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주차를 하고 좀 짐을 빼고, 어, 차를 파킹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계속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 일단은 대지 자체가 넓기 때문에 캠장님이 좀 자유롭게 이렇게 그 사이트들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내고 계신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저기,
아, 그리고 이쪽에 또 특징적인 게 저기에 해먹, 해먹 보이시나요? 해먹을 여러 개, 몇 개야 도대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엄청 한 열 개 정도 걸어 놓으신 것 같아요, 캠장님이.
음,
저기도 좀 특별한 공간으로 마련 중이신 것 같아요.
이쪽 길은 뭐지?
모르겠어요.
이쪽 길은 모르겠다. 자, 그리고 여기 또 올라오면 또 이런 공간이 또 있어요.
네.
여기 또 새로운 캠핑장 같죠?
네.
여기 보면, 어, 보자.
자, 어, 여기 그네도 있네.
어, 저기 애들이 막 그네 타고 놀고 있네요.
어, 안녕.
어냐, 안녕. 어. 자, 그리고 여기 야외 개수대가 있습니다. 야외 개수대가 있고요. 위에 그래도 이렇게, 아, 지붕이 있죠. 어, 지붕이 있어요.
여기 개수대에는 따뜻한 물이 안 나온대요.
아, 그렇구나. 자, 잡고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 이렇게 군데군데 층층 구조로 이렇게 또.
음. <laughs> 캠장님.
<laughs> 야, 캠장님, 예.
야간 문자 한잔 드릴까요?
<laughs>
<laughs>
와서 한잔 하세요.
예, 예.
네.
층층 구조로 이렇게 또 사이트가 있고요.
여기 카라반이랑 저기 폴딩, 폴딩 트레일러 아니면 뭐 저기 폴딩 루프탑 텐트 이런 것들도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아, 어. 자, 한번 내려볼까요?
네.
네.
음.
자, 여기 또 새로운 공간이 또 있죠.
네.
마치 새로운 캠핑장처럼 제가 한번 쭉 한번 돌려볼게요.
네.
자, 보시면 저 안쪽에, 그죠? 루프탑으로 오신, 캠핑 오신 분들도 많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주차장처럼 여기 차를 또 파킹해 두셨습니다.
여기는 펜션이라고 했었어요.
아, 그죠. 펜션인가요?
네.
아, 그렇군요.
여기 바베큐 하는 곳도 있고요.
음, 음.
여기서 바베큐장.
자, 저희들 일만 평이나 되는 큰 캠핑장이라 구석구석 이렇게 꼼꼼하게 보여드리지는 못했는데 크게 크게 포인트 위주로 보여드렸으니까 어느 정도 가늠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크게 봤을 때는 차로 이동하는 그 공간 자체가 한 세네 구역 정도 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조금 디테일한 부분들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셔가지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케이수환 팬이라고 얘기하시면요, 만 원에서 이만 원 할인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곳은요 양평숲 비룡 캠프장이었고요. 지금까지 저는 케이수환이었고요.
네, 선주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